나의 힘을 들여 애이랑 지는 찾아올까나 어느 고요히 나를 찾아올까 내 장사리로. 내 거에는 없어요? 아, 없었구나. 미안하다. 네. 아유, 아름다운 모습들. 찾았어요? 눈구녕 돼 있죠? 정확하게 저 안에 눈구녕이로 돼 있을 거예요. 그렇죠? 바로 이거. 그렇죠. 갑시다. 조금만 캐요. 어, 커, 커, 커. 어? 고마워요. 맛있게 드세요. 아사! 하늘은 어느 곳에서 지친 몸을 쉬었나 볼까. 사랑 찾는 나른애야 또 하루가 가는구나. 하늘을 이불 삼아. 감사합니다. 옷을 삼아 지친 몸을 달래면서 숨이 긴 집시세 아침 해가 올 때까지 꿈속에서 별을 찾는 것. 다 놀러오세요. 아파트 주민 여러분 얼른 오셔. 전 랄라랄라랄라랄라 자, 춤도 추고. 짠짜라짠짠짠. 오늘은 어느 곳에서 지친 몸을 쉬어볼까. 사랑 찾는 나그네야 또 하루가 가는구나.
이불서 불벌레를 배에서 신생목을 달리면서 서베이는 집시생 아침에 올 때까지 꿈속에서 너를 찾는 짠짠. 아, 감사합니다. 엿 맛있죠, 생각보다. 엿이 엄청 맛있을 거예요. 예, 이번에는 예, 맛있는 걸로 들고 왔어요. 내가 진화해수욕장 할 때는 작년 재고엿을 들고 왔는데 오늘은 새로 떼와서 맛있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 난타 한번 하게요. 우리 이번에는 가족끼리 나와가지고 이제 이제 시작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지금까지는 내가 이제 예, 워밍업을 한 거고 이번부터 이제 이제부터 진짜입니다. 예, 이제 난타하고 북장구 치고 각설이 타령도 하고 오만 거 다 합니다. 뱀쇼도 하고 코끼리 쇼도 하고 악어쇼도 하고 막 다 하네. 예. 자, 그러면 코끼리 죽었대요. 코끼리 쇼는 안 합니다. 예, 코끼리 쇼는 안 하고 뱀쇼하고 악어쇼만 합니다. 예. 뱀은 감기 걸렸대요. 그래서 안 한답니다. 예. 또 죽은 거 있어요? 이제 아니, 이제 살아있대요. 다 살아있습니다. 예. 어? 악어는 시집 갔대요. <laughs> 자, 예, 그러면 우리 난타 한번 하게요. 난타. 아이고, 네, 이렇게 추운 날 그래도 이렇게 몇 자락 이렇게 아직 어디 군영 군영에서 집들이 다 있나 봐요. 집도 없게 생겼는데 <laughs> 희한하게 어디 나오긴 나오네요. 예. 그래요. 감사합니다. 예, 혹시 시끄러워서 나오신 건 아니죠? 아무 대꾸를 안 하네. 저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. 예, 그러면 예, 우리 난타하고 예, 분위기 좋은 곳에서 이렇게 놀고 있으니까 예, 우리만 노는 건 아니고 예, 같이 즐기다 가시면 돼요. 예. 자, 준비됐어요? 난타? 예, 준비됐으면 이제 즐겁게 한번 가보게요. 예. 사주팔자? 그래요. 기가 막히죠. 사주팔자가. <laughs> 예, 그래요. 알겠습니다. 그래도 잘했다고 생각하면 열심히 할 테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차렷! 손님 여러분께 쭈꾸미! 음, 갑시다. 쭈꾸미 출발! 너 그걸 박수 맞출 수 있겠냐?
어쭈 어쭈 어쭈구리 잘도 났네 잘도 났네 잘도 사람 잘도 났네 부러울 게 하나 없네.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 어머니 나가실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다 가지고 겠소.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게 달렸거늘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. 요놈의 사주팔자 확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. 얕보지 마라, 얕보지 마라. 쥐구멍에 벼들 날 있단다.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. 어머니 나가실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가지고 겠소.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게 달렸거늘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. 요놈의 사주팔자 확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. 얕보지 마라, 얕보지 마라. 쥐구멍에 배들 날 있단다.
생각보다 잘했죠. 나도 깜짝 놀라. 나도 생각보다 이, 이 소리 작은데 이렇게 잘할 줄은 깜짝 놀랐거든요. 예. 한 번 더 해볼까요? 한 번 더 해봅시다. 한 번 더 하고 이제 너도 이렇게 나와. 왜? 부끄럽지? 얘, 얘가 부끄러움이 많습니다. 생각보다. 얘네들이 엄청 부끄러움을 잘 타요. 예. 나는 부끄러움이 없습니다. 왜 나는 부끄러움이 없냐? 아니야, 난 돈이 많습니다. 예.
<laughs> 어, 내가 잘생긴 게 아니고 우리 우리 식구들 보면 다 잘생겼어 진짜. 아, 우리 식구들 참 괜찮아요. 우리 식구들이 딴 데 딴 거지들보다 좀 낫죠. 생각 보기가 좀 그래. 어? 딴 거지들보다 별로예요? 아, 딴 거지들보다 못생. 예? 내, 내가 잘했어. 누나는 내가 이 맛에 만든 것 같다. <laughs> 다행히. 고마워요. 아우, 감사합니다. 나는 입맛 안 맞을까봐 한 걱정했는데 그래도 아, 고마워. 한 번 더 할까요? 한 번 더 합시다 우리. 예. 그래도 요 소리에 요 정도 하면 엄청 잘한다고 생각하네. 예. 예? 뭘로 하냐고요? 아메리카노. 편지? 편지? 이번에는 편지를 틀어놓고 한답니다. 편지를 틀어놓고 이제 쓰는 거예요. 박, 카, 카톡을 하자. 카톡. 카톡으로 바꿀게요. 엄마들 카톡이 뭔지 알아요? 모르니까 그 편지라고 있어. 편지라고. 아, 이거 제목이, 엄마 난타치를 제목이 편지라고 있는데 이렇게 시작됩니다. 지금부터 박수 안 치는 인간들은 대가리를 다 찢어 뜯어버린다. 예, 이렇게 돼 있으니까 박수 잘 쳐요. 예. 자리에 다시 박수! 편지! 어디 갔냐? 숨었냐? 살아가졌냐? 예. 편지 틀어주셔. 뭘 뭐 또 처먹다가 뭐 걸렸구나. <laughs> 어?
너무 미안해. 이럴 수밖에 없는 날 원망하지 마. 너도 나에게 안 가질 수 있었는데 너의 사랑이 내게 가고 있었던 건 알고 있었어. 우리 아니길 꿈이라면 보기 싫었어. 너의 그날 만났어. 나에게 물었어. 널 사랑한다면 너를 포기하고 날 나를 잊어버려. 날 나를 지워버려. 제발 네가 싫어버린 사랑 찾아 떠나버려. 오늘 사라져.
얼씨구!
너에게 남긴 여자는 나뿐이야 생각했는데 그녀가 있어 조금은 내 가슴이 아파요. 많이 사랑했었어. 그만큼 울었어. 내가 보고 싶어도 나를 찾지 말아줘. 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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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잊어버려. 날, 나를 지워버려. 제발 네가 싫어 다른 사람 찾아서 난 나를 오해하는 사라져. 날, 나를 잊어버려. 날, 나를 지워버려. 제발 네가 싫어 다른 사람 찾아서 난 나를 오해하는 사라져.
디제이 쭈꾸미 하. 다음부터 하지 마요 이거. 다음부터는 이 노래를 틀어놨고, 왜냐면 나이층대를 보니까 아, 이렇게 젊은 음악을 트는 엄마들이 이제 디제이 디제이 디제이인 줄 알아. 다들 봐봐 박수 안 치잖아 엄마들. 표정 봐봐 지금 막, 막 우리 우리 쳐다보는 표정 봐봐 지금. 예. 이런 건 다음부터 그래, 예? 사랑껌으로 사랑껌 한번 더 드려. 사랑껌이란 거 우리 사모님께서, 우리 쭈꾸미 사장님 사모님께서 사랑껌이란 노래가 있대. 그걸로 한 곡 더 두드리라네. 예. 그거 해도 괜찮겠죠? 그러면 하기 전에 나 노래 하나 더 부르고, 예, 한번 두드릴게. 예. 괜찮으시죠? 야, 이래도 그래도 근데 손님이 이제 많아졌습니다. 아까는 두 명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내 대가리가 아파지기 시작했네. 왜냐면 이제 좀 전에는 엄마들만 딱 쳐다보면 되는데 지금 막 안, 여기 앉고 저기 앉아보니까 눈구녕을 지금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이고. <laughs> 그래요. 예, 하는, 하니까 그래도 오시니까 다행이네. 예. 그러면 그 꽃피고 세우면 바로 돼 있을 거예요, 그게. 내가 애 말해, 내 애 말해. 나 노래 한 곡 딱 더 하고 이번에는 이제 예, 너희들끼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긴 사람 나오고 다음에 사랑껌 난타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각설이 타령 그런 것도 할게요. 내가 그런 거 잘, 원래 제 전공이 각설이 타령이거든. 내가 그거 엄청 잘해요. 예, 풍자와 해학 그런 걸 잘합니다 제가. 근데 지금 보니까 분위기를 이거 보니까 계속 난타를 쳐야 될 것 같아서 예, 계속 열심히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예, 그 각설이 타령도 하고. 예, 오늘은 무슨 날요? 쭈꾸미 홍보하는 날. 우리 이 주년 기념입니다. 예, 여기 항상 들어가야 돼요. 카메라도 한번 벌려주시고 종로 쭈꾸미. 종로 쭈꾸미. 예. 많은 투자하면 많이 나옵니다. 예. 많은 투자하면 엄청 맛있는 거 많이 나와요. 내가 점심 때 먹었거든. 배 터져 죽는 줄 알았어요. 나. 아이고. <laughs> 자, 준비됐어요? 됐으면 노래 한 곡 더 올려드리고, 예, 난타 한 번 더 하고, 이번엔 또 다음 순서대로 계속 순서대로 나옵니다. 차렷! 대가리 박습니다.
너무 큰 거 아니야? 추억의 자리 꽃피는 꽃이라더니 세울면 오신다더니 믿었던 내가 너무 어리석다. 내가 너무 순진했었다. 사랑은 이 순간에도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영혼을 맹세하네. 꽃만 피네 새만 부네 그래도 나는 기다릴 거야. 당신 너무 좋아하니까. 어? 아니요? 내가 치려고 그랬는데 네가 치는데 안 쳤어. 꽃피는 옷이다더니 세울면 오신다더니 믿었던 내가 너무 바보였었다. 내가 너무 바보였었다. 사랑은 이 순간에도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영혼을 맹세하네. 꽃만 피네 새만 부네 그래도 나는 기다릴 거야. 당신 너무 좋아하니까. 그래도 나는 사랑할 거야. 당신 너무 사랑하니까. 짠짠짠 사랑.
아, 노래 괜찮게 했죠. 아유, 요 정도 하면 그래도 괜찮다. 목건영 요 정도 괜찮죠. 그, 그 거지가 뭘 더 잘하면 얼마나. 나 솔직히 다른 무명 가수들보다 훨 낫지 않아요? 이 정도면. 아, 요즘 노래 그 잘해봤자 소용도 없죠. 돈이 있어야 가수 되는 거지. 예, 예. 어서 오세요. 아이고, 집에서 안 멀죠. 오늘 안, 안 뒤졌는 거 놀랬지 솔직히. 오늘 오후에. 나, 나는 못, 희한하게 오늘 그 지진 나는데 우리 삼, 삼식이하고 나는 나만 못 느꼈다대. 우리는 왜 둔한가 모르겠다. <laughs> 예, 그러면 진짜 딴 사람들은 다 느꼈다는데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 왜 뭔 일 있어? 이렇게 했다니까. 그러죠. 대꾸도 안 하는 거네. <laughs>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사랑, 예? 어, 했어요. 이제 봐, 데리고 하잖아 이제. 아이고, 그래 많이 오셨어. 어, 많이 오셨어. 나, 이제 나와봐. 같이 너 둘이서 그 숨어서 뭐하냐? 어? 뭐해? 왜 나만 시켜먹어 이 나쁜 놈들아. 지금 지금 나는 갑자기 갑작스럽게 나 화장실도 못 가고 바로 튀어나오라더 나보고 야 이거 잠깐 마이크 테스팅 해봐 이러면서 주더만. 그때부터 내가 지금 주구장창 노래 부르고 난 다 하고 있네. 야, 나 뭔 전생에 죄를 짓길래 이렇게 계속 내가 아니 내가 나는 잘하도 못해요. 이거 뒤에 있는 것들이 훨 잘해. 나는 그, 그 뭐냐 밑반찬 그런 거밖에 안 돼. 스키다시 이 정도지. 예, 나 봐봐요. 스키다시, 스키다시가 제일 맛있게 생겼거든. <laughs> 원래 메인 요리는 다 필요 없어. 스키다시가 맛있게 생겨야지 다음 메인 요리들이 맛있습니다. 내 말이 맞죠? 내 말이. 스키다시 보고 사람들이 많이 가지. 그죠? 내가 바로 삐끼 스키다시네. 예. 그러면 이 새끼가 메인 요리입니다. 얼마나 잘생겼어. 여러 정도는 생겨줘야지 각설이를 할 수가 있어요. 예. 봐, 웃는 거 봐. 나는 봐. 저 주, 주구장창 저렇게도 되지는 않습니다. 예. 이거 만들려고 성형수술을 다섯 번씩이나 했나, 돈 주고. 이 오천만 원 들인 얼굴이 이 모양이에요, 이 모양. 예. 나는 절대 안 돼. 사진 찍으려고 찍으세요. 사, 야, 사진을 한 방 찍자. 오천만 원짜리 얼굴이요. 사진 찍어. 살인미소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내 동생이에요, 내 동생. 별로 안 닮았죠? 왜 안 닮았냐? 우리 엄마가 바람 펴서 난 새끼라 가지고 별로 안 닮았는데 그래도 내 동생입니다. 예. 하나, 하나만 더 찍어주세요. 언제 지진 요새 지진 나고 이렇대. 그리고 겨울 되면 엄청 춥대. 그래서 우리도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영정사진 하나 찍어놓자. 하나, 둘, 찍어, 찍어, 괜찮아. 언제 죽을지 사람 일이랑 모르는 거거든. <laughs> 찍었어? 어, 어, 그, 그거 나중에 내가 카톡으로 보내줄게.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야, 인생살이. <laughs> 예, 아이고. 자, 그러면, 예, 그 준비되신 분 계세요, 뒤에? 안 돼 있어요? 어? 나와, 이제. 나와가지고. 왜냐면 이제, 이제, 저, 지금 나와.